킨 건가요? <laughs> 이렇게 하죠.
아. 안녕.
안녕하세요.
인사할까요? 둘, 셋.
애국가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입니다.
네, 오늘 저희 드림캐쳐는 아이돌 차트 촬영하러 왔습니다.
우후, 지금 시작했어요, 여러분.
음.
네, 지금 한 오 분 정도라고 하셨나요? 오 분 정도 인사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를 위해서 어, 이렇게 많은 음식들도 준비해 주시고.
맞아요, 이렇게.
네, 근무 환경 최고입니다.
짱짱. 안녕. Hi, hello, 드림캐쳐. 저 저기 끝에 있는 멤버들 손 인사해주세요.
우리 한 명씩 자기 인사할까요?
그럴까요?
네, 안녕하세요.
클로즈업해요, 언니.
아, 이렇게 가까이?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드림캐쳐 퀸 수아입니다. 후후, 뮤직뱅크 끝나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우리 오늘도 열일하고 왔죠. 여기서도 열일하러, 열일, 열, 열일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뮤뱅 잘 봤어요? 오늘 아이돌 차트까지 촬영 잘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유연입니다.
오늘 뭐 했죠?
네.
뮤직뱅크. 뮤직뱅크 했죠?
했죠.
파이팅. 안녕. 어?
먹었어.
안녕. 네, 꿈꿔 안녕하세요. 막내 가연이에요.
다미입니다. 여러분, 보카 많이 많이 봐주세요.
네, 많이 많이 봐주세요. 맞아, 제스처 바뀐 거 찾는 거 너무 재밌었대요.
아.
언니 바꿨어요, 오늘?
네, 바꿨어요, 저.
아.
이것도 바꾸고 열지 못하게도.
오, 저도 오늘 막 깃발 두 분이랑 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좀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잡았어요. 이렇게. 엔요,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머리 이렇게 좀 걸린 게 아쉬웠지만 뭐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감사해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어, 많은 분들이 계시네. 자. 네, 했어요, 같이 했어요. 네. 어, 저기 많은 분들이 댓글에 달아주고 계세요. 혹시 저녁 먹었어요?
저녁은 안 먹고 아점을 먹었죠, 저희가 아점.
여기 앞에
<laughs> 어, 너무 이쁘다, 최고야. 오늘 무대도 부셨어요 라고
감사해요.
핫했다고요?
부셨대요.
아, 부셨다.
부셨지? 우리 수리하러 가요.
아, <laughs>
아, 우리 전문이죠, 뭐.
아, 어, 아 오늘 심플리도 했잖아요.
댓글.
아, 맞아.
아, 맞아.
맞아요.
수언니 엔딩도 멋있었대요.
네, 수아 언니 엔딩 요정이었다고.
맞아요. 언니가 많이 아쉬워했어요. 머리 이렇게 돼가지고.
아,
아, 맞아.
근데 그것도 예뻤죠, 여러분.
맞아, 예뻤어요.
아이고, 춤이 격하니까.
음.
어쩔 수 없는 거죠.
음, 다 옷이 너무 잘 어울린대요.
감사합니다. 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새로운 스타일 의상이었죠.
아, 맞아.
음.
소개해주세요, 언니.
아, 네. 오늘 저희 의상은요. 약간 뭐랄까요? 아, 일단 언니는 그 버키 반즈 공장님 같은 의상이었고, 나는 저는 네.
언니는요? 어, 약간 바다 같네요.
아니 아니 오늘 무대 의상.
아, 무대 의상.
네, 무대 의상. 저 그 뭐야? 저 요즘 tie-dye에 꽂혔어요, 여러분.
Tie-dye? 약간 이런
어,
어, 저, 저 무늬.
옷, 돌청.
약간 어 돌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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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염색, 염색한.
요즘 또 유행한다 하더라고요. 근데 유행하는데 너무너무 예쁜 거 있죠?
음.
음. 그래서 저 혼자 의상은 청이었고요.
응?
우리 언니는 바지가 좀 퍼플했어.
전, 저는 전사 컨셉.
오.
오.
아, 맞아, 맞아. 멋있었어요. 네, 나머지 이제 확인하시고 음악으로.
아,
아무튼 너무 예뻤습니다.
네.
찰떡, 찰떡.
네.
음.
네. 오늘 이렇게 만남을 가졌습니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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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좀 나중에
네?
네?
본편 나중에 나오면
네.
아, 아이돌 차트 본편 나오면 우리 썸녀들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아,
네, 그거 찍으러 왔어요.
와.
맞아.
맞아요.
네.
드림캐쳐.
그럼 네, 화이팅!
<laughs>
화이팅!
아이돌 차트 드림캐쳐 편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네, 저희 이제 촬영하러 갈까요?
네.
네.
네, 저희는 지금까지 드림캐쳐였습니다.
드림캐쳐였습니다. 안녕.
안녕, 빠빠롱.